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Inner World 유튜브에 얼굴을 비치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입사 삼 년 차 된 편집자 숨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한 1시간 정도 일찍 출근을 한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저희 회사 직원들과 이 사옥을 소개하기 위해서인데요. 저희가 사옥을 한 십일월인가에 이제 새로 구입을 해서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정신세계사의 사옥도 소개시켜드릴 겸 저희 직원분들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사옥 이 층, 삼 층을 쓰고 있는데, 어, 지금 여기는 이 층이고 회의실입니다. 보통 이제 저자분들이랑 미팅할 때나 아니면 손님들 오셨을 때 이 회의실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회의실 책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정신세계사의 책들을, 어, 꽂아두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끔 손님분들이 오실 때 이렇게 한 권씩 참고로 보여드리기도 하고요. 이쪽은, 어, 저희 참고도서를 꽂아두는 데인데 다른 회사 책들이 주로 많고요. 가끔 저희 직원들이 읽고 싶은 책이 있을 때 여기 있나 한번 찾아보고 있으면 빌려가서 읽는 그런 도서관 기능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회사 책들이 있는데요. 제가 제일 애정하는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제가 기획했기 때문이죠. <laughs> 여러분 이거 정말 예쁘지 않나요? 지금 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이 조마시페라는 그 작가의 작품을 저희 대표님이 정말 좋아하셔서 개인적으로 구매하신 작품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정신세계사의 모든 역사가 담겨있는 책꽂이인데요. 이렇게 출간 순서별로 소장용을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오래된 옛날 책들도 있습니다. 가끔씩 이 회사에 절판 문의가 오는데 이 회사에도 소장용 도서밖에 없어서 판매는 하지 않고 있고 절판 도서를 구하시려면 중고 서점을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최근에 나온 책들을 모아놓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외서 책꽂이인데요. 편집할 때 번역가님의 글이랑 원서를 대조할 일이 가끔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원서도 구입해서 모아둡니다. 여기는 이제 영어 원서들인데 아직 저희가 출판하진 않고 그냥 검토만 했던 그런 책들을 이 대표님 자리 뒤쪽에 모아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 독자님들이 어, 이런 이런 원서 검토해 주세요 라고 하면 가끔 이 책꽂이에 있는 경우가 있어서 그때 여기서 꺼내서 검토하기도 합니다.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일하는 책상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체크해야 될 것들을 벽에 붙여놨고요. 이건 조마시페라는 빛으로 그린 그림의 작가분 작품인데 손수 저한테 사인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주변에 책들도 많습니다. 여기가 이제 탕비실인데 사실 저도 그렇고 다른 직원분들도 도시락을 많이 싸오셔서 이곳에서 식사를 하시기도 합니다. 이제 다들 출근을 하신 것 같아요. 한번 대표님이랑 저희 편집팀장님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혹시 바쁘세요?
네, 괜찮습니다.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어, 정신세계사 대표입니다. <laughs> 다른 말을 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정신세계사에서 그럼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네. 어, 책도 편집도 하고요. 같이 동료들이랑 동료분들이 놀지 못하게 <laughs> 채찍질하는 악덕 사장 역할도 하고 돈 관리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음, 년에 어, 정신세계 원이라고 이렇게 형제 회사가 있었어요. 이렇게 한 지붕이지만 두 가족처럼 이렇게 회사가 있었는데 거기서 강의 프로그램도 짜고 뭐 월간 회보지 같은 것도 만들고 하는 일을 이 년 정도 하다가 정신세계사에서 책을 만들기 시작한 건 이천오 년부터 책을 만들어 왔고요.
음.
어, 회사 운영을 맡게 된 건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 삼 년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오래되니까 연도가 가물가물해요.
직원들 사이에서 천사 혹은 보살이라는 소문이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laughs> 어, 진짜? <laughs> 아, 그거는 뭐, 어, 이미지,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laughs> 응.
강추하는 정신세계사의 책.
정, 강추하는 게, 음, 저는 좀 그냥, 어, 어렵더라도 이 책을 해야 될 것 같아. 무경계라는 책을 강추하고요. 어렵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음, 이런 뭐 영성 깨달음 이런 거 관심 갖고 책을 좀 읽으시다 보면 중간쯤에는 한번 시도해갖고 그거를 받아들이는 과정이 참 의미가 깊지 않나. 중급자 추천용 책으로, 예, 무경계 책을 추천합니다.
음, 중급자.
저도 너무 크게 도움을 받았고, 예.
다른 출판사에는 없는 정신세계사만의 장점.
정신세계사만의 장점이 뭐 뜬구름 잡는 얘기 이런 거를 그냥 일로서 일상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게 이 안에 있을 때는 잘 모르겠는데 바깥분들 만나고 해보면, 어, 새삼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자분들이랑 그런 얘기 실컷 하다 보면 아, 이렇게 이런 이야기를 가감없이 나눠볼 기회가 참 없다, 일상에는. 근데 여기서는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서 좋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 저희는 항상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그게 좀 내부에선 모르지만 밖에서 봤을 때는 제일 신기한 회사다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독자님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laughs> 유튜브가 걱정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어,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댓글로 조언이나 이런 거 해줬으면 좋겠다 의견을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도 좀 더 재밌게 여러 가지 일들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인터뷰 가능하세요?
네.
너무 자연스러운데? <laughs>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세계사에서 책을 기획하고 편집하고 있는 편집팀장 이현율이라고 합니다.
자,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어, 네, 지금 일 년 오 개월 차예요. 하지만 이 회사에서 입사 경력으로만 치면 제가 제일 막내입니다.
<laughs> 강추하는 정신세계사의 책이 있으십니까?
저는 두 권을 골랐거든요. 네, 한 권은 예, 마이클 싱어의 될 일은 된다.
음, 좋죠.
네, 네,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그 책은 친구가 추천해줘서, 입사 전에 친구가 추천해줘서 읽게 됐는데 저한테 내맡김이라는 단어를 좀 각인시켜준 책이기도 하고 가슴을 따르며 사는 삶이 어떤 모습인지 볼 수 있는 책이어서 되게 감동적이었고 뭔가 나도 이렇게 살고 싶어 라는 마음을 먹게 해준 책이에요.
음.
물론 그 책에 나오는 대로 그냥 겉모습만 따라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겪었고 겪고 있는 <laughs> 중이지만 두 번째 책은 어, 맥칸의 사랑사용법이라는 책인데요. 작년에 제가 자기 신뢰는 뭐고 자기 사랑은 도대체 뭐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엄청 헤매던 시기가 있었어요.
음.
그때 순편집자가 추천을 해줘서 읽게 됐는데 그 이 책의 영어 제목이기도 한데 어떤 일이 일어나든 그것을 사랑하라. 그 말이 왠지 모르게 가슴이 울렸어요. 이 책에서 소개하고 있는 정말 많은 치유 만트라도 이렇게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뭔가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시다면 이 책이 좋은 길라잡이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출판사에는 없는 정신세계사만의 장점이 있다면?
일단 저는 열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을 하거든요. 출퇴근 시간이 좀 자유롭고 짧다는 점. 입사했을 때 이제 대표님이 저한테 그 후원하고 싶은 단체가 있는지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보니까 이제 직원들마다 후원하는 단체들이 한 군데씩 있고 이제 회사에서 정기적으로 후원을 하는 제도가 있어요. 그 제도가 되게 인상적이었고 지금도 되게 좋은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독자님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회사에서 나오는 책 정말 꾸준하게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독자분들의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될 만한 책들 많이 소개해 드리려고 애씀없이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와 독자분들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 사옥과 편집팀을 한번 카메라에 담아봤습니다. 앞으로는 정신세계사 많이 할 수 있는 콘텐츠들을 이 카메라 속에 좀 많이 담아볼까 합니다. 앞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